법꾸라지의 믿는 구석이 있던 거 아니냐. 압수수색 당한 우병우, 현직 검찰 간부가 연락책이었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들려서 이게 어떻게 가능한 얘기일지 정말 이거 이건 검찰 명예가 있지 이거 좀 제대로 밝혀야죠. 예? 지금 이제 검찰이 그 조력자가 있다 이래가지고 우병우 압수수색을 한 거 아닙니까? 휴대폰, 자동차. 검찰과 우병우의 속내를 잠깐 짚어주십시오. 현직 검찰 간부가, 현직 검찰 간부가 예? 누군지 모르겠으나 조사를 받고 있다니까 지금 우병우 연락책이었느냐. 그럼 이번엔 빠져나갈 수 있을까? 지금 그런 얘기입니다. 자, 지난 이십사일 차량과 휴대전화 기습 압수수색을 당합니다. 우병우 전 민정수석. 그런데 우병우 변호사 그리고 최 전 차장, 최윤수 전 국정원 이 차장이죠. 최 전 차장 이 사람. 그리고 검찰 간부 A씨를 통해 수차례 추 전 국장, 추명호 전 국익정보국장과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거예요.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사이에 현직 검찰 간부 A씨가 전화를 받으면서 연락을 한 거 아니냐 그 얘기입니다. 이 사람 누구냐? 박근혜 정부 때 국정원에 파견됐던 인물이고 증거인멸 연결 통로 역할을 했던 것 아니냐는 의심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오늘 우병우 재판에 나왔는데 거기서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우병우가요, 나한테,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고 섭섭함을 토로했어요. 나를 어떻게 감찰하느냐고. 그리고 제가 확실히 알아요. 우병우 아들 꽃보직이요. 그거 명백한 특혜예요. 청탁이 있었다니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들어보시죠.
그 지금 검찰 수사 상황 그 내부에서 받으셨다는 의혹이 제기되는데.
재판받으러 들어갈게요.
검찰 압수수색
재판하러 나갈 거예요. 증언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오후에 더 배울 거죠.
이석수 감찰관이 감찰 착수했지 않습니까?
예. 예.
어, 감찰 착수한 걸 듣고 증인이 전화를 직접 걸어서 어, 형 왜 이래 어디 아파 이런 식으로 말했다는 그런 보도가 있던데 그거 사실입니까?
제가 그 당시 갑자기 예? 그 저도 뭐 특별감찰관에서 저에 대해서 그 감찰 착수한다는 건 몰랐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놀라서 어 그렇게 했는데 뭐 어디 아파는 아니고요. 이게 왜 갑자기 하느냐 하는 취지로 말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열 명 정도 이렇게 봤는데 다른 사람보다 훨씬 탁월하다고 얘기를 하시던데 그 기준이 뭐였어요?
예, 이번에 뭐 기준이라고 본다면은 과묵하고 음, 그 당시에 뭐 메모장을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뛰어다닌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뭘 하나라도 더 배우려고 하는 그런 자세, 그리고 어, 운전이 정말 남달랐습니다. 코너링, 코너링이 굉장히 좋았고, 북악 스카이웨이 길이 굉장히 코너가 많고 요철이 많습니다. 근데 초보 운전이나 뭐 좀 약간 운전이 서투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려울 수 있는데 요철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넘어갔고 그다음에 코너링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른 대원하고 네. 비교가 많이 됐었습니다.
네, 저분도 좀 근무하기 참 좀 힘드시겠네요. 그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검찰이 모레 오전 열 시, 그러니까 오늘이 이십칠 일이고 이십팔, 이십구 수요일 되겠네요. 모레 오전 열 시에 우병우 나오라고 우병우 전 수석에게 출석을 통보했다는 얘기입니다. 수사가 좀 노영희 변호사님 진전이 있는 것 같은데요? 뭔가?
네, 진전이 많은 것으로 지금 보이고요.
예, 그렇죠?
이게 지금 시월 십육일 날 추명호 전 국장이 검찰에서 조사를 받은 도중에 그 지금 현직 검사에게 전화를 걸었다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분의 경력이 국정원 재직했었던 경력이 있는 분이죠.
예.
당시에 그 검사님은 그냥 안부 전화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검찰 조사를 받는 피의자가 다급하게 전화를 중간에 거는데 안부 전화할 일은 사실은 없기 때문에 그건 좀 부당한 것 같고, 어쨌든 간에 그렇다면 이제 커넥션이 사실은 좀 보입니다.
예.
우병우, 그다음에 추명호, 이 기업 검사, 그리고 변호사, 또한 최윤수.
최윤수까지.
예, 예. 그래서 이분들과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그 연결, 전화 연결고리를 지금 현재 검찰에서 파악했다.
예. 예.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 무, 어떠한 증거들을 찾았는지까지도 지금 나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도 모레 오전 열 시에 이제 우병우 전 수석이 검찰에 나가게 되면 상당히 부담스러울 것으로 좀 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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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양우석 박사로 봅니다.
예, 압수수색 당한 그 전화기가 그 총 세 번의 압수수색을 당합니다.
예.
똑같은 전화기가 일 차, 이 차에서 다 빠져나갔는데 이번 이제 삼 차였거든요. 계속해서 압수수색 늑장, 늑장 압수수색부터 해서 수많은 우병우 전 수석이 법꾸라지, 잡힌 그 법꾸라지 김기춘보다 더 뛰어난 안 잡힌 법꾸라지로서 그 행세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정확한 위치에 자신의 프락치가 정확하게 정보와 첩보를 던져줬기 때문이다라는 부분이고요.
음. 음.
또 하나의 의미는 국정원의 우병우 라인과 검찰의 우병우 라인이 그 다 정리가 된 줄 알았는데 여전히 우병우 라인은 건재하고 있다.
예. 남아 있었다. 예.
이런 부분들을 이제 밝혀주는,
거의 뭐 저, 저 정도, 저 정도. 예. 검찰과 국정원 잡고 있으면 뭐 권력 잡은 거죠. 뭐 정권을 잡은 거죠. 뭐 거의.
예, 그렇게 정리하려고 했었습니다.
아, 아니 또 죄송합니다.
이상입니다.
나서서. 그리고 다섯 번 뭐 검찰 수사를 받아보셨다는 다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저는 이제 그 이번에 우병우 수석이 검찰한테 허를 찔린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노인이. 네.
제가 보면.
예.
그렇죠? 보통 그 이 이런 식으로 수사, 저 검찰에서 재판받고 나온 사람을 그냥 급습해서 수사하고 하, 하지는 하는 건 없지요.
저 처음 봤어요.
그래서 일정하게 그 우병우 수석 입장에서는 허를 찔려서 야 이거 반칙하냐 이렇게 했겠지만 제 지금 생각에는 우병우 수석 정도면은 이 경우도 나는 빠져나갈 거다라고 좀 예상이 들어요.
네. 허를 찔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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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어.
이, 아마 검찰이 상당히 나름대로 어, 기회를 짰겠지만 글쎄 지금 뭐, 뭐 안에서 어떤 얘기가 흘러나오는지 모르겠으나 음, 뭐 이, 이거 가지고 예.
네, 두고 볼 일이네요. 어쨌든 네, 차명희 전 의원 판단은 이것도 넘어간다.
예, 그 뭐 따로 뭐 또 다른데 무슨 뭐 그 아까 그 중간에 섰던 그 검찰 그 양반 핸드폰을 뺏고 뭐 거기를 또 수색하지 않는 한 글쎄 우병우 수석이 여기서 걸릴까?
네. 예.
저는 안 걸릴 것 같습니다.
글쎄요. 황장수 소장님은.
우수석이 이 압수수색을 한 번 더 당한 적이 있어요.
예.
작년 십일월 십일 날 그때 이제 롯데가 그 K스포츠에 돈을 냈다가 압수수색이 나간다면서 돌려줬지 않습니까?
예. 예.
정보가 새가.
네, 롯데 돌려줬죠.
예, 그 정보 새는 부분에 그 우병우 수석을 의심을 하면서 그때도 집으로 자택에 압수수색이 가서 전화기를 뺏었다.
칠십억인가요? 네. 음. 예. 예. 예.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그때 압수수색은 전화기를 차단해서 잘 처리를 해주려고 했던 거 아닌가 이래 보고요.
음. 예.
이번에 집을 안 가고 딱 차하고 그 핸드폰만 했다라는 거는 지금 검찰 내부에 그 우수석이 과연 옛날에 힘이 있을 때 신세 져서 승진하고 이런 사람이 많지 않겠습니까?
예. 핸드폰만. 예. 예.
그러니까 우수석이 내가 아직 건재한 이유가 그 때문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을 파헤치려고 딱 그 집에는 보관하지 않을 거다 이미 뭐 중요 물질들이.
예. 그렇게 생각했겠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이 차에 또 핸드폰에 보면 그 맥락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딱 집어서 그것만 했다 이래 봅니다.
예. 예, 예.
기습을 한 거죠.
어, 장시정 변호사 보시기에는.
이게 추명호 그다음에 최윤수 이 두 사람 사이에 그 검사가 네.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 검사가 고리 역할을 한 거죠.
예.
그 수사를 할 때 보면 이제 통신 조회를 해서 그 프로그램을 돌립니다.
예. 예.
그러면은 그 관계자들의 그, 그 통화 이 내역이 이렇게 그래프처럼 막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이렇게 그 선을 막 그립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선을 쫓아가면서 이 연결고리들을 찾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 가운데 검사가 있었던 거예요. 그 고리에.
예.
그래서 이 박근혜 정권 때는 아마도 그 검사까지는 수사 확대를 하지 않았든지 못했든지, 예, 그런 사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음, 거기까지는 안 갔어요. 예.
그런데 그 고리 뒤에 우병우가 숨어 있었기 때문에 그 거기까지 연결이 못 됐던 거죠.
예.
근데 이번에 그 검사의 고리를 파니까 우병우까지 딸려 나오는 이제 이렇게 되는 양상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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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 그러면 이번에 상당히 예, 그 우병우 구속이라는 걸 고지라고 하면 그 고지가 이제 보인다.
네, 뭔가 나올 수 있다 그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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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뭐 차명희 전 의원은 뭐 그냥 빠져나갈 거다 그랬으니까 이거 두고 볼 일인데요.
이렇게.
서영우 소장 짧게 한 말씀.
네, 구속영장 청구 두 가지인데 혐의의 중요성을 입증하는 거하고 또 하나는 증거인멸의 우려인데요.
예. 예. 네.
혐, 혐의의 중대성은 입증 여러 번 됐는데 증거인멸의 우려 때문에 번번이 놓쳤는데 이번에는 현직 검찰이 현, 그 조사 중인 내용을 밖에 있는 소위 말하는 최윤수 전 국정원 차장에게 전달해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즉 국, 검찰 내에 우병우 조력자가 있어서 돌아가는 상황을 시시각각 알려주면서 어, 향후에 검찰 수사에 대비하게끔 미리미리 정보를 알려줬다. 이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 이번에는 그 증거인멸의 현장을 검찰이 바로 잡아, 잡아냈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어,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빠져나갈 수 없지 않을까.
예. 예.
따라서 이번에 기습 내부자를 색출한 것이 검찰 가장 큰 공이라고 한다면 우병우 수석은 기습적으로 내부자를 두절시켜서 압수수색하는 걸 몰라서 당한 것.
예. 예.
그것이 우병우 수석이 가장 큰 그 실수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이번에 빠져나갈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우병우 만약에 빠지고 나면은 적폐 수사 잘했다고 국민이 인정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홍준표 대표는 계속 쏟아내시는데 주말에도 막말의 정치학에는 무슨 깊은 뜻이 있는 걸까? 나를 어떻게 감찰하느냐고. 그리고 제가 확실히 알아요. 우병우 아들 꽃보직이요. 그거 명백한 특혜예요. 청탁이 있었다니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들어보시죠.
그 지금 검찰 수사 상황 그 내부에서 받으셨다는 의혹이 제기되는데.
재판하러 들어갈게요.
검찰 압수수색
재판하러 나올 거예요.
우병우 연락책이었느냐. 그럼 이번엔 빠져나갈 수 있을까? 지금 그런 얘기입니다. 자, 지난 이십사일 차량과 휴대전화 기습 압수수색을 당합니다. 우병우 전 민정수석. 그런데 우병우 변호사 그리고 최 전 차장, 최윤수 전 국정원 이 차장이죠. 최 전 차장 이 사람. 그리고 검찰 간부 A씨를 통해 수차례 추 전 국장, 추명호 전 국익정보국장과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거예요. 이 사람
증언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오후에 더 계속 갈 거야.
이석수 감찰관이 감찰 착수했지 않습니까?
예. 예.
어, 감찰 착수한 걸 듣고 증인이 전화를 직접 걸어서 어, 형 왜 이래 어디 아파 이런 식으로 말했다는 그런 보도가 있던데 그거 사실입니까?
제가 그 당시 갑자기, 예? 그, 저도.
법꾸라지의 믿는 구석이 있던 거 아니냐. 압수수색 당한 우병우,현직 검찰 간부가 연락책이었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들려서 이게 어떻게 가능한 얘기일지 정말 이거 이건 검찰 명예가 있지 이거 좀 제대로 밝혀야죠. 예? 지금 이제 검찰이 그 조력자가 있다 이래가지고 우병우 압수수색을 한 거 아닙니까? 휴대폰, 자동차. 검찰과 우병우의 속내를 잠깐 짚어주십시오. 현직 검찰 간부가, 현직 검찰 간부가 누군지 모르겠으나 조사를 받고 있다니까 지금. 이 사람, 이 사람 사이에 현직 검찰 간부 A씨가 전화를 받으면서 연락을 한 거 아니냐 그 얘기입니다. 이 사람 누구냐? 박근혜 정부 때 국정원에 파견됐던 인물이고 증거인멸 연결 통로 역할을 했던 것 아니냐는 의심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석수 특별감찰관이 오늘 우병우 재판에 나왔는데 거기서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우병우가요, 나한테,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고 섭섭함을 토로했어요.